찬송가 320장 찬양하시면서 4월 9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47장 박수하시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허락하신 새 땅에 들어가려면 맘의 준비 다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시험 환난 당해도 낙심 말고서 맘의 걱정 버리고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앞서가신 예수님 바라보면서 모두 마음을 합하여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일할 곳이 아직도 많이 있으니 담대하게 나가서 힘써 일하세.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우리 거할 처소는 주님 품일세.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29장 1절로 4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함께 고백하시고 저와 여러분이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슬프다 아리엘이여 아리엘이여, 다윗이 진친 성읍이여, 해마다 절기가 돌아오려니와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리니 그가 슬퍼하고 애곡하며 네게 아리엘과 같이 되리라. 내가 너를 사면으로 둘러 진을 치며 너를 애워 대를 쌓아 너를 치리니 네가 낮아져서 땅에서 말하며 네 말소리가 나직이 티끌에서 날 것이라. 네 목소리가 신접한 자의 목소리같이 땅에서 나며 네 말소리가 티끌에서 지껄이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부활주일인데 부활의 기쁨과 감격과 감사가 여러분들 안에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1절부터 4절까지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징계하시겠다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1절 말씀 보니까 슬프다 아리엘이여 아리엘이여 다윗이 진친 성읍이여 그랬습니다. 다윗이 진을 쳤던 성읍 아리엘이 어디인가? 예루살렘을 뜻하는 겁니다. 히브리어 아리라는 말은 사자, 어흥하는 사자, 라이언을 뜻하는 것이고 엘이라는 말은 하나님을 뜻하는 말입니다. 아리엘 그러면 하나님의 사자라는 뜻이에요. 성경을 보면 사자로 비유하는 말씀이 몇 번 나오죠. 창세기 49장 9절을 보면 야곱의 아들들 가운데 유다가 사자 새끼다 하고 이렇게 비유가 되었습니다. 열왕기상 10장 19절을 보면 유다의 후손 그 솔로몬의 보좌 양쪽에 사자들의 석상이 있었다고 말씀해요. 사자는 유다와 연결되는 상징이죠. 다윗이 차지하고 수도를 삼았던 예루살렘, 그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심판이 닥칠 것이라는 말씀이에요. 2절 3절 내가 아리엘을 괴롭게 하리니 내가 진을 치며 너를 애워싸며 너를 칠 것이다 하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역사적으로 본다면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을 둘러서 진치고 공격했던 그 사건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근데 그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쳐들어오는 것이 우발적으로 우연히 벌어진 일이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모든 일들 가운데 이루어지게 될 일이라는 거예요. 앗수르의 산헤립 왕보다 더 크신 하나님께서 계획적으로 의도적으로 앗수르의 산헤립을 움직이셨다. 그래서 산헤립이 예루살렘에 쳐들어오게 되었고 그 예루살렘에 진을 치고 에워싸고 공격하게 되는 것이다. 그 앞에 예루살렘이 끔찍한 괴로움을 당하게 될 것이다. 이런 예언의 말씀이 주어진 겁니다. 심판당하는 예루살렘의 모습이 리얼하게 그려지는데 4절 말씀을 보니까 네가 낮아져서 땅에서 말하며 네 말소리가 나직이 티끌에서 날 것이라. 네 목소리가 신접한 자의 목소리같이 땅에서 나며 네 말소리가 티끌에서 지껄이리라 그랬습니다.
낮아져서 땅에서 말한다. 이 말은 바닥에 얼굴이 닿은 채로 말한다, 그런 뜻인 겁니다. 말소리가 티끌에서 난다. 이것은 얼굴이 바닥에 짓이겨진 상태에서 흙먼지를 풀풀 날리면서 중얼중얼거린다, 이런 모습을 나타내는 표현인 거예요. 새번역 성경을 보면 유령의 소리처럼 될 것이다. 먼지 바닥에 개미 소리같이 될 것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바닥에 짓이겨져서 유령 소리처럼 개미 소리처럼 말하게 되는 그런 상태에 이르게 될 것이라는 거죠. 그게 어떤 상태겠습니까? 쓰러져서 일어나지 못하는 상태, 그걸 나타내는 거예요. 그렇게 될 것이다 예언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자였던 아리엘, 예루살렘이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하나님께 바치는 제사가 없어서 그랬습니까? 아니죠. 분명 그들은 제물도 바치고 하나님 앞에 제사도 드렸습니다. 1절 말씀을 보니까 해마다 절기가 돌아오려니와 그랬습니다. 말씀은 때마다 제물도 바치고 때마다 제사도 지켰다, 그 뜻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던 거죠. 어떤 문제였냐면 마음의 중심이 담기지 않는 형식적인 제사와 제물이 하나님 앞에 바쳐졌던 겁니다. 제물도 내가 준비하는 것이고 제사도 내가 드리는 것이고, 그러니까 마음이 없어도 그냥 받으시라. 내 사랑이 담기지 않았어도 그냥 받으시라. 하나님은 그렇게 그냥 받았다 치시고 내가 잘 드려졌다 쳐주시고 받은 걸로 한셈 치고 적당히 넘어가 주셔라. 이런 제물과 제사가 하나님 앞에 드려졌던 겁니다. 하나님이 받으실 수 있으셨을까요? 받으시지 않으시죠. 왜 그것이 맞지 않는 일인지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호세아 6장 6절에 새번역 성경으로 보니까 내가 바라는 것은 변함없는 사랑이지 제사가 아니다. 불살라 바치는 제사보다 너희가 나 하나님을 알기를 더 바란다 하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15장 8절에서 9절 보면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믿음이 담긴, 마음의 중심이 담긴 산 제사를 올려드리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드렸으면 됐다. 이게 뭐 보여주기식 때우기식이라도 하나님도 그러려니 다 이해하신다. 안 하는 것보다야 어쨌든 낫지. 이만했으면 됐지. 괜히 더 부담 주지 마라. 듣고 싶지 않다. 이렇게 적당히 하고 눈치 살살 보면서 입술로 말로만 때우는 신앙생활.
그런 믿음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고 하나님의 뒤를 따라가는 신앙생활, 순종하는 믿음을 가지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변함없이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더 힘써 알아가는 그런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믿음 생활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지난 주일 설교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우리가 누구냐면 우리는 본래 이스라엘이 아니라 이방인들이었죠. 담 안으로 들어갈 수 없는 사람들, 계명과 율법을 받지 못한 사람들, 하나님과 원수된 사람들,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어서 진짜 평안을 모르는 그런 존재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고 또 사망의 저주를 내 힘으로 이길 수 없었던 그런 비참한 신세였습니다. 앗수르한테 끔찍한 심판을 당하는 저 예루살렘의 모습이 바로 우리들이 당할 심판의 모습이었던 거죠. 아무런 소망을 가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 우리들을 위해서 누가 이 땅에 오셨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자기 몸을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 깨뜨려 주셨습니다. 홍해가 쪼개진 것 같이, 반석이 쪼개진 것 같이, 요단강이 쪼개진 것 같이, 성전 휘장이 쪼개지고 골고다 언덕의 바위가 쪼개진 것 같이 예수님이 자기 몸을 쪼개시고 찢으시고 깨뜨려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구원을 받았고, 그리고 우리는 영적인 이스라엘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고 평화를 누리게 되었고 나음을 받게 된 것이죠. 이사야 53장 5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그랬습니다. 날 위해 죽으신 예수님이 사망과 죽음 권세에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주셨고 부활의 산 소망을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들이 부활의 나중 열매가 된다, 이런 기대와 소망을 가지게 만들어 주셨죠. 그래서 우리들이 오늘 부활주일도 지키고 부활란도 나누고 칸타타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또 찬양 축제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부활의 기쁨, 부활의 능력으로 충만한 오늘 주일을 보내시고 이방인이었던 우리들을 이스라엘 삼아주시고 자기 몸을 쪼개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신 예수님 앞에 감사하면서 부활하신 예수님을 의지해서 승리하는 삶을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아픈 징계의 방법을 통해서라도 깨닫게 하시고 또 돌아오게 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들이 되게 하시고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선교하는 교회, 교육하는 교회로, 또 영혼을 구원하고 삶을 변화시키는 교회로 우리 교회를 세우시고 비전 111을 이루어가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선하신 하나님의 선하신 역사가 우리 가운데 온전히 이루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유다지파처럼 앞장서 선봉에 서서 주의 일을 감당하는 성령 충만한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세우신 담임 목사님 장중에 붙잡으시고 성령과 권능과 능력을 물붓듯 부어주셔서 교단과 민족과 세계 열방의 영광 나타나시는 일에 우리 목사님을 귀 들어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일 예배가 하나님 앞에 시간 시간 올려질 때 온전한 예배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예배로 영광을 돌리게 하시고 울타리 안에서 자라는 다음 세대들 믿음의 세대들 되게 하시고 29개 형제교회와 11개 나라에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들 붙잡으셔서 오늘도 하나님 나라가 전파되고 확장되는 은혜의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세계에 가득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문제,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사오니 선하신 역사 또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자연재해 이상기후 진정되게 하시고 전쟁이 그치게 하시며 경제 위기의 시대에 베풀어 주시는 6월의 은혜로 잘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도들의 가정과 기업을 지켜주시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오니 문제가 해결되고 어려운 상황이 풀어지며 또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질병이 치유되고 병마가 떠나가는 승리하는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